안녕하세요. 지금 제주는 권미란입니다. 6월의 제주에서 수국을 빼놓을 수가 없는데요. 수국은 작은 꽃들이 모여서 부케처럼 아주 풍성하게 피죠. 또 색상도 다양하고 화려한데요. 강한 산성일 때는 청색을 띠게 되고 알카리 토양에는 붉은색을 띠게 됩니다. 제주도 전역에서 수국축제가 진행이 되는데요. 제주의 수국 명소로는 휴애리, 카멜리아힐, 한림공원, 그리고 종달리 수국길 등이 있습니다. 수국과 함께 제주의 여름을 맞이해보시는 건 어떠세요? 지금 제주는 시작합니다. 먼저 오늘 제주 어떤 소식이 있는지 만나보시죠. 제주시 2도 2동 지역사회보장협의체는 어제 오후 탐라장애인 종합복지관에서 11개 업체가 참여한 가운데 장애인 취업률을 높이기 위한 박람회를 열고 장애인 구직자들을 대상으로 취업 컨설팅, 모의 면접 부스 등을 운영했습니다. 지난 2017년에는 지원자 212명 가운데 5명이, 지난해에는 167명이 지원해 3명이 현장에서 직접 채용됐습니다.
서로가 보람되게 일할 수 있는 환경과 또 일할 수 있는 이제 그 장애인분들의 자세 그런 게 겹쳐서 합쳐져서 더 좋은 장애인들이 일을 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많이 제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성산읍에서 열렸던 제1공항 기본계획 도민과제 공청회. 여성 위주의 공무원 수십여 명이 사전에 단상을 막아섰고 여기에 자극된 반대단체와의 몸싸움이 빚어져 결국 20분 만에 파행으로 끝났습니다. 그런데 이 대규모 인력 동원은 제주자치도에서 사전에 기획한 것이었습니다. 공항 담당 부서에서 협조문을 보내 도청과 성산읍 공무원을 동원했고 자치경찰단과 경찰까지 불렀던 겁니다. 제주자치도는 찬반 주민들의 충돌을 막기 위함이었다지만 도의회는 행정기관이 주민들을 부추겨 갈등을 키웠다고 질타했습니다.
주장을 하지만 그러면서 지방 공무원들을 동원해서 거기 가서 앞에 가서 인이장막을 치고 하는 것들이 오히려 더 도민 갈등만 증폭시키고 있다라고 보는 겁니다.
제1공항에 대한 국토교통부와 제주자치도의 태도는 마치 해군기지 사태를 연상시킨다며 강정의 교훈을 되새겨야 한다고 질책했습니다. 그러면서 갈등 해소를 위한 공론조사를 거듭 요구했습니다.
기지도 대규모 국책사업이에요. 해군기지. 그런데 제2공항 역시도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그 과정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겁니다. 이것을 우리가 반면 교사로 삼을 필요가 있는 거죠.
하지만 제주자치도는 공론조사를 받아들일 수 없다는 입장을 재차 확인했습니다. 사업이 진행된 이상 이미 공론조사 대상이 아니라는 겁니다.
공항 인프라 확충 사업이 한 1990년도부터 한 도민 숙원 사업으로 돼 있었습니다. 그래서 제주도가 국토부에 요청하는 과정에서 여론조사라든지 그런 걸 반영해서.
말을 자꾸
이번 달이면 제2공항 검토위 활동과 기본계획 용역이 마무리되지만 제2공항을 둘러싼 지역 갈등은 여전히 악화 일로를 걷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오늘 제주 알아봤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오늘 제주관광공사가 추천한 관광 10선 중 제1선인 수류촌 밭담길 투어를 하기 위해 동명리에 나와 있습니다. 이곳은 예로부터 물이 풍부해서 수류촌이라고 불린 마을입니다. 물이 깨끗한 마을 동명리 수류촌 밭담길. 자, 여기 코스가 있어요. 돌담입니다. 밭담 너무 예쁘죠? 앞으로 지금 이제 걸으면서 더 많이 볼 수 있어요. 자, 이제 옆에 돌담, 밭담을 놓고 저는 걷기 시작했습니다. 옆에 꽃보다 더 예쁘지 않나요? 꽃보다 아름다운 이 식물도 얘 뭘까요? 여기 머들이 캐릭터를 따라서 투어를 쫙 하면 돼요. 그래서 이 캐릭터를 잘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기 동명리 밭담길의 특징이요. 정주석이 세워져 있어요. 옛날 제주의 옛 문이죠. 전통문이 다 이렇게 세워져 있습니다. 자, 여러분 이 한 폭의 그림을 여러분에게 선물합니다. 이 밭담이 보호하고 있는 안에 있는 이 식물은요, 비장이 자라고 있습니다. 비장이에요, 비장. 오늘 약간 구름이 껴있거든요. 그래서 오늘 같은 날 또 걷기가 참 좋은 것 같아요. 자, 산딸기를 발견했어요. <gasps> 세상에. 너무 예쁘지 않나요? 산딸기 하나 따먹어도 되려나? 산딸기. 산딸기 어렸을 때 먹었던 거 생각나요. 걷다 보니 약간 출출하기도 하니까 산딸기를 잠시 간식으로 먹고 갈게요. <laughs> 이거 먹어도 되나? 이거 되게 많아요. 이거 먹다가 혼나는 건 아니겠죠? <laughs> 누가 우리 산딸기 먹어! 어렸을 때 먹었던 그 맛입니다. 이제 산딸기도 먹었으니 다시 투어를 가시죠. 여기 큰 돌이 아니고요. 이렇게 작은 돌들을 쌓아서 밭담을 만들어 놨는데요. 이런 거를 잣성이라고 부른대요. 자잘한 돌을 성처럼 쌓았다고 해서 잣성. 자, 명월성지 이거 지금 성벽 복원해 놓은 거예요. 이 성벽을 따라서 제가 한번 걸어볼게요. 자, 네, 저는 지금 명월성지 이 성벽을 따라 쫙 걷고 있는데요. 제주가 사면이 바다로 둘러싸여 있고 또 중국으로 가는 그 길목에 자리하고 있어서 예전부터 왜군의 침략을 많이 받았대요. 그래서 이곳 이 성지가 하나의 군사적 요충지가 됐습니다. 그리고 이 동명리에서는 하나 있는 <laughs> 문화재이기도 합니다. 와, 여기에 앉으면 한림시가 쫙 보일 것 같아요. 와, 잠깐 쉬었다 가야겠어요. 짠! 와, 너무 아름답죠? 자, 여러분 밭담을 보세요. 와, 밭담길 너무 예뻐요. 네, 저는 지금 이제 투어를 마치고 이곳에 앉아서 저기 멀리 바라보이는 한림시를 바라보고 있고요. 그 앞에는 밭담길이 쫙 펼쳐져 있는 게 너무 아름다워요. 여러분 제주 방문하신다면 동명리 꼭 방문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세한 내용은 나우제주 플러스에서 찾아볼 수 있습니다.
매주 금요일 밤 도심 속 작은 공원을 환하게 비춰줬던 삼다공원 야간 콘서트가 돌아왔습니다. 방문객의 힐링을 책임져줄 삼다공원 야간 콘서트는 민간 협력을 통해 만들어지는 행사로 유명 뮤지션과 도내 유명 밴드 및 유명 뮤지션이 함께 만들어가는 특별한 공연입니다. 오늘 제주는 대체로 구름 많은 날씨 보이겠습니다. 기온은 어제와 비슷하며 낮 기온 23도에서 24도가 되겠습니다. 공기질 상태는 보통 단계 유지하면서 오늘도 미세먼지 걱정은 없겠습니다. 그럼 이어서 좀 더 자세한 오늘 제주의 날씨 전해드리죠. 오늘은 동해상에 위치한 고기압의 가장자리에 들어 구름이 많겠습니다. 오늘 낮 최고 기온은 23도에서 24도가 되겠습니다. 원활한 대기 확산으로 제주의 미세먼지 농도는 보통 수준 보이겠습니다. 내일은 동해상에 위치한 고기압의 영향을 받다가 그 가장자리에 들어 맑다가 밤부터 구름 많아지겠습니다. 다음은 제주항로를 포함한 바다 날씨입니다. 오늘 오후 제주 해상은 구름 많겠고 물결은 0.5에서 1m로 잔잔하게 일겠습니다. 내일 제주도 남쪽 먼바다를 중심으로 바람이 강하게 불고 물결도 1에서 2.5m로 높게 일겠으니 항해나 조업하는 선박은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또한 오늘과 내일은 해역에 따라 짙은 안개가 끼는 곳이 있겠으니 항해나 조업하는 선박은 유의하셔야겠습니다.
오늘 제주 항로를 오가는 여객선은 대체로 정상 운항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다만 기상 여건과 선박 사정에 따라 결항 또는 시간이 변경될 수 있습니다. 다음은 공항 날씨입니다. 오늘은 동해상에 위치한 고기압의 가장자리에 들어 중부지방 공항은 맑겠습니다. 한편 남부지방은 가끔 구름 많고 대기 불안정으로 남부 내륙공항을 중심으로 오후 한때 천둥 번개를 동반한 소나기가 오는 곳이 있겠습니다. 제주공항은 오늘 구름이 많겠습니다. 전국공항에 내려진 별다른 특보는 없으며 오늘 제주기점 항공편은 대체로 정상 운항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지금까지 날씨 정보였습니다.